테마 삼십팔 유럽의 행정학. 일. 독일의 행정학은 프러시아에서 발달한 관방학을 바탕으로 경찰학과 행정법학의 영향을 받아 성립하였다. 이. 관방학은 국가 경영의 학문으로서 관방 관리들에게 국가 통치에 필요한 행정기술과 지식을 제공하기 위한 목적에서 형성된 학문체계이다. 삼. 관방학은 절대군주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문제를 다루었으며 농업, 임업, 재정학, 경제학, 경찰학 등을 포괄하였다. 사. 관방학은 주로 정부의 공식적 기구와 기능을 서술하는 것이었고 특히 관료의 업무와 행동윤리 등에 중점을 두었다. 오. 관방학은 관방학의 강좌가 개설된 천칠백이십칠 년을 기준으로 전기와 후기로 나뉜다. 육. 제켄도르프는 전기 관방학의 대표적인 학자이고 유스틴은 후기 관방학의 대표적인 학자이다. 칠. 십칠 세기 전기 관방학은 왕실 재정과 국가 재정을 구별하지 않았고 공공복지의 사상적 기초를 신학에서 찾았다. 팔. 십칠 세기 전기 관방학은 사회과학이 미분화된 상태로 혼재되어 있었으며 특히 재정학적 성격이 강하였다. 구. 십팔 세기 계몽주의를 배경으로 경찰국가의 정비와 함께 고유의 관방학에서 경찰학이 하나의 독립된 학문으로 분화되었다. 십. 유스틴은 국가 목적을 국가재산의 증대와 유지, 그리고 국가재산의 유효한 사용으로 구분한 후 전자를 다루는 정치학과 경찰학을 관방학으로부터 분리시켰다. 십일. 프랑스의 행정학은 십칠 세기 경찰학을 바탕으로 법학의 도움을 받아 발전하였다. 십이. 프랑스의 행정연구는 법학적 연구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페이올로 대표되는 경영학적 행정연구와 크로지에로 대표되는 사회학적 행정연구도 등장하였다. 십삼. 천칠백십팔 세기부터 발달한 프랑스 경찰학은 법 해석에 그치지 않고 국가행정의 실무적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원리를 제시하려는 경험적 성격까지 지니고 있었다.